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음, 계시 있나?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의정팀장 서요인입니다. 지금부터 제백삼십 회 창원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추어 일 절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갑진년 새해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성천하는 청룡의 기운처럼 이천이십사 년 힘차게 도약하며 모든 소망을 이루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긴급 소집된 제백삼십 회 임시회는 창원시 사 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을 처리하기 위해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임시회에 참석해 주신 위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동료 의원들의 원활한 행정사무조사를 위한 면밀한 심사를 당부드립니다. 추운 날씨에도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라며 새해에도 행복이 함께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고 의장님께서 본회의를 진행하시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백삼십 회 창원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먼저 사무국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병호 사무국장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국장 안병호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백삼십 회 창원시의회 임시회 집회 경과입니다. 일월 삼일 손태화 의원 등 열다섯 분의 의원으로부터 집회 요구가 있어 같은 날 의회 운영위원회와 집회 계획을 협의하고 집회 공고와 함께 전 의원에게 집회 내용을 통지하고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보고사항입니다. 창원시 사화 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로부터 위원장의 손태화 의원, 부위원장의 이정희 의원이 선출되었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현황입니다. 창원시 사화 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계획서가 제출되어 오늘 본회의에 상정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면 질문 등 현황입니다. 열네 건의 서면 질문 및 서류 제출이 요구되어 답변서가 제출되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전자회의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안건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백삼십 회 창원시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백삼십 회 창원시의 임시회 회기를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협의한 대로 일일 오일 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이 항 창원시 사대상공원 민간공원조성 특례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계획서 승인건을 상정합니다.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이정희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원시 사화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 부위원장 이정희 의원입니다. 창원시 사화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계획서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이일 특별위원회가 구성됨에 따라 특별위원회에서 작성한 창원시 사화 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 행정사무조사 계획서로서 본 조사의 목적은 창원시 사화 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 관련 업무 전반에 대한 추진 실태를 파악하고 공원 일몰제 사업 전반을 조사하여 창원시 사화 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 추진 과정의 행정행위가 적절했는지에 대한 적정성과 위법성 여부를 조사하기 위함입니다. 본 조사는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사십일 조와 창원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사 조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조사위원회의 정식 명칭은 창원시 사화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이며 조사위원회는 위원장 손태화 위원 등 열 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사사무보조자는 구 명입니다. 조사 대상 기관은 창원시이며 조사 대상 사무는 창원시 사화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 계획 수립의 경위, 최초 공모 및 변경 공모의 공정성, 절차의 적법성, 변경의 타당성 여부, 민간 사업자와의 협약, 변경 협약까지의 적절성, 타당성, 위법성 여부와 사업 추진 과정 및 현황 점검, 시정사항, 민간 사업비 산정의 적정성 여부입니다. 특히 해당 사업의 공유지 매입 면제에 따른 공유지 매각 수입 천오십일억 원 재정적 손해 관련 창원시 감사 결과의 진위 여부와 향후 대응 방안과 민간 사업자가 제안한 수익금 백억 원의 사실 여부 확인 및 환원 방안, 기부 체납 칠십 퍼센트 충족 여부 및 확보 방안, 기부 체납 대상 토지에 대한 매입 여부, 해당 사업과 관련된 민원 처리 결과 등 사업과 관련된 추진 업무 실태 전반을 조사하기 위한 대상 사무로 합니다. 조사 기간은 승인일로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까지 삼 개월이며 조사 방법은 창원시 사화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서류 및 자료 조출 예고와 열람, 해당 사업과 관련 전반에 대한 업무 보고 청취, 관련 서류 등 검토 분석뿐만 아니라 조사와 관련된 기관과 현장도 방문하고자 합니다. 또한 승인, 증인 등 관계인을 출석시켜 의견 진술 등을 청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일정은 전자회의 서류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요 예산은 유사 사례 자료 수집을 위한 출장 여비, 증인 및 참고인 등의 출석 여비, 특별위원회 활동 및 결과 자료 유인을 위한 인쇄비 등 구백육십만 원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증인 및 참고인 출석 대상은 조사 대상 기관 및 사무에 관계되는 공무원 및 이해관계자가 되겠으며 추후 특별위원회 의결을 거쳐 최종 확정하고자 합니다. 제출 요구하게 될 조사 자료의 작성 기준은 창원시 사화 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의 계획 단계부터 자료를 요구할 수 있는 것으로 협의되었습니다. 제출 요구 목록은 전자회의 서류를 참고하여 주시고 제출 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까지로 하였습니다. 끝으로 조사 도중 세부 일정 등의 조정 및 조사와 관련하여 추가 자료 제출 등의 요구는 특별위원회의 의결을 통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기타 장세한, 상세한 사항은 전자회의 서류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우리 위원회에서 작성한 창원시 사화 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계획서대로 승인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정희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질의 토론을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창원시 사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에 대해서 질의할 의원님 계십니까? 토론할 의원님 계십니까? 그러면 질의 토론을 종결을 하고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창원시 사대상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에 대한 행정사무조사 계획서 승인의 건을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에서 제출한 대로 의결을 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출합니다. 다음은 본회의 회의록 서명위원 두 분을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에 따라 문성규 의원님과 박선영 의원님을 본회의 회의록 서명위원으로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백삼십 회 창원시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마치고 사내를 선포합니다.